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오늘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말씀을 아멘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 우리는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죽고 싶다, 그런 말을 습관적으로 자주 합니다. 살고 싶다고 발버둥 쳐도 살아가기가 참 힘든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인데, 우리 쉽게 죽고 싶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하루 동안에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배고파 죽겠다 그러고요. 음식을 너무 많으면, 많이 먹으면 배불러서 죽겠다, 심하게 이야기하면 배 터져서 죽겠다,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할 일이 없으면 심심해서 죽겠다 그러고, 일이 많으면 바빠서 죽겠다, 힘들어서 죽겠다 그러면서 푸념을 합니다. 저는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어떤 책에서 보니까 즉석 복권을 사놓고 긁지 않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궁금해 죽는데요. 그러다가 죽을 땅 말똥할 때 긁으면 반드시 꽝인데 그러면 또 열받아서 죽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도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해도 죽지는 않더라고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죽지 못해서 산다, 마지못해 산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최선을 다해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삶 값지게 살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가요? 그렇잖아요. 뭔가 좀 값지게 살아야지. 그냥 마지못해 살아서는 안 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 그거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살아있으니 감사하고, 살아있으면 또 한 번 기회를 주신 것에 의해서 감사할 줄 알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탄생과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대강절, 강림절, 대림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대강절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말씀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임마누엘이라는 말씀이에요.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행복한 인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할 때 우리는 세상의 두려움을 다 떨쳐버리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할 때 불안함도 없고 오히려 즐겁고 기쁘게 살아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에 여러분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행복함, 그 찐 행복함을 여러분 누리고 살아가고 있나요? 바울이 이 하나님 때문에, 함께하신 하나님 때문에 세상에서 취득했던 모든 것들 다 분또만도 못하게 여기고 초개만도 못하게 여긴다. 오히려 나는 버린 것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취했다는 것 때문에 나는 날마다 기쁘고 즐겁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바울이 이야기하잖아요. 빌립보서에서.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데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랬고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항상 기뻐하라 그랬잖아요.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인생 봐보세요. 하나님이 동행한 내 삶에 동행하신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고 앞으로도 살아갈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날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이 내 삶에 동행해 주실 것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창조 이래 인간의 역사 가운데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위대한 사건은 예수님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이에요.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시작 스타트 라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신경 우리가 고백을 드렸는데요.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우리가 이것을 입으로 고백드리지 못하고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할 것 같으면 나는 참 신앙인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을 통한 잉태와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은 그동안 무신론자들과 불가지론자들과 그리고 이단들에 의해서 수없이 공격을 받아왔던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책을 통해서 영상 매체를 통해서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고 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성령으로 잉태되고 동정녀에게서 태어난다는 것, 이거 인간의 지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 과학적인 지식으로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면서 계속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말도 되는, 안 되는 소리를 그렇게 하고 있다고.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냐는 말이죠. 그게 생물학적으로 가능하고, 여러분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신화일 뿐이다. 만들어낸 이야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래전 연예인 교회에서 고 구봉서 장로님이 신앙생활을 할 때였어요. 그 당시에 온누리 교회를 담임했던 목사님이 하용조 목사님인데, 이분이 원래는 삼각산 밑에 있는 연예인 교회에서 그렇게 목회를 하셨어요. 근데 주일 오후에 연예인들이 이 하용조 목사님에게 성경 공부하기 위해서 늘 오곤 했었어요. 그래서 그날따라 목사님이 동정녀 마리아 사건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그렇게 가르쳤는데, 뒤에 있는 젊은 연예인 한 사람이 자꾸 손을 들더니, 목사님 농담하지 마세요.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어요? 그런 이야기 그만하고 예수님이 좋은 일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이야기 좀 전해주세요. 다른 이야기 좀 해주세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하용조 목사님은 더 열정적으로 동정녀 마리아에 대해서 가르쳐 주니까 이 젊은 연예인이 들으려고 하지 않고 계속 엉뚱한 질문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성경 공부 분위기가 이상해지잖아요. 싸해지잖아요. 그때 구봉서 장로님이 딱 일어나서 상기된 표정으로 그 젊은 연예인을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야 임마, 마리아 신랑 요셉도 믿었는데 너가 뭔데 안 믿냐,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소설이나 신화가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이 직접 기록하게 하신 말씀인데요. 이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신비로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지성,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가득 찬 것이 성경이에요. 저희가 신학대학 다닐 때 교수님이 숙제를 하나 냈어요. 성경을 읽다가 이해되지 않는 것, 과학적으로 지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거는 다 적어오라 그랬어요. 적었더니 백 가지가 넘고 이백 가지가 넘어요. 여러분, 성경의 모든 신비는 결코 인간의 지식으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성경의 내용들을 우리의 그 작은 머리로 이해할 수 있어서, 아니 이해가 돼서서 여러분은 신앙학계를 된 사람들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그게 다 믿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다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이해하시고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성경 읽을 필요도 없고 신앙생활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해가 된다는데 뭔 이야기가 필요하겠어요? 다 알겠다는데 이해가 되겠어요? 성경은 우리의 작은 머리로 이해할 수 있거나 이해되는 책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믿는 것이죠. 여러분, 이해하는 것과 믿는 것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신앙은 우리 인간들의 개발품, 인간이 창조해낸 책이 아니에요. 인간이 만든 작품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것이 이 성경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 탄생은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칠백 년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예언이 됐습니다. 그는 하나님에게서 계시를 받았어요. 그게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라. 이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성탄의 사건이에요. 봐보세요. 칠백 년 전에 미리 예언이 됐다니까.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했기 때문에 급히 서둘러서 만드는 것이 성탄 작품이 아니에요. 벌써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칠백 년 전 구약 성경에서 벌써 하나님이 예언해 놨는데 그게 칠백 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은 그래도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면서 받아들이긴 합니다만은 사실 이 문제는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사건을 받아들인다는 게 쉽지 않다니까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도 그렇고 그녀의 남편 요셉도 이 사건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힘들었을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십구 절 말씀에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그랬습니다. 이것을 좀 쉽게 읽어보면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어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고 하였다. 이게 새번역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요셉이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던지 충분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성경시대부터 에이디 십일 세기까지, 그러니까 백 년의 어간에 유대인들은 약혼한 후에 일 년쯤 뒤에 결혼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혼한 그 예비 부부는 주변의 사람들이 앞으로 결혼할 사람이다, 그렇게 인식이 됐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약혼은 지금 우리가 행하는 약혼식하고는 좀 다른 개념입니다. 법적인 구속력이 아주 강했어요. 약혼한 남자가 전쟁에 나갔던가 아니면 불의의 사고로 죽었을 경우에 홀로 남은 여인은 과부가 되는 거예요. 결혼도 안 했는데도 과부가 되는 거예요. 또한 약혼을 취소하려면 이혼 절차를 다 걸쳐야만 했었습니다. 이처럼 약혼 상태는 신랑과 신부가 완전히 결혼하기에 이르지는 않았지만 공적으로 서로 그렇게 인정을 받는 그런 관계가 약혼 관계였어요. 서로 동거만 하지 않았을 뿐이지 사회적으로나 법적으로는 다 부부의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약혼한 사람에게 다른 사람들이 접근한다든가 또 약혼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접근하면 이거는 간음으로 그렇게 간주가 됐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약혼한 상태였기 때문에 봐보세요. 베들레헴까지 가서 같이 가서 호적하러 같이 갔잖아요. 약혼을 했는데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가게 됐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약혼을 했지만 결혼을 하지 않아서 아직 관계를 맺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마리아가 임신을 해버렸어요. 그러니 얼마나 곤욕스러울 거예요. 곤욕스러워. 약혼 기간 동안에 다른 남자와 관계에서 그렇게 임신을 했다 할 것 같으면 이 부정직한 방법 아닙니까? 그래서 마리아를 아마 사람들이 부정직한 여인이다, 부정한 짓을 저지른 여인이다. 그러면 이스라엘 율법에 보면 부정하게 그렇게 행동을 하는 사람은 돌에 맞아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마리아가 지금 자기에게 처한 현실은 정말 난처한 상황이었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마리아가, 아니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한 사람인데 남자와 관계를 맺은 적이 없는데 어찌 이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이야기를 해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받은 마리아가 어떻게 했냐면, 주님, 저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수용을 했어요. 쉬운 성경에 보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 그렇다면 전 순종할 거예요. 그랬어요. 그런데 봐보세요. 마리아가 그 사건을 받아들인다고 해서 쉽게 해결될 사건은 아니지 않습니까? 마리아의 식구들도 당황스러웠을 것이고, 이 일이 세간에 펼쳐지면, 펼쳐지면, 알려지면 집안 망신을 지키는, 집안 망신을 가져오는 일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또한 가장 큰 피해자는 마리아만 바라보고 살았던 요셉에게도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약혼자 요셉이 이를 어떻게 수습할 것이 없기 때문에 조용히 파혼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요. 아마 요셉은 약혼자의 행실, 마리아가 어? 아이를 배웠다는 것 때문에 화가 나서 사람들에게 돌로 쳐맞다든가 아니면 엄청난 창피를 줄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성경이 뭐라고 그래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고 조용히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의 사자가 그의 꿈에 나타나서 이야기하는데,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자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려 하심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제서야 요셉은 주의 분부를 받고 주의 명령을 받고 주의 말씀을 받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마리아는 아기를 낳기 위해서, 예수님을 낳기 위해서 목숨을 잃을 각오를 해야만 했었습니다. 사람들의 비난을 다 감수해야만 했었고요. 남편으로부터, 요셉으로부터 또 그렇게 버림을 받을지 모른다는 그 외로움까지도 다 견뎌야 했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성탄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은 한결같이 희생을 각오한 사람들이었어요. 희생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성탄은 희생을 각오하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현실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보세요. 마리아는 죽음을 무릅쓰고 처녀의 몸으로 자신의 몸에 예수님을 잉태하도록 그렇게 허락했습니다. 앞이 캄캄했을 거예요. 부모는 어떻게 설득시켜야 되고 사람들에게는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해야 할 것이고, 아니 요셉이 이 사실을 안다면 나를 어떤 여인으로 취급할 것인가. 이 사건에 대해서 요셉이 정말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받아줄까? 어떻게 설명하고 설득할 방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는 자신을 통해서 벌어질 모든 상황, 주변의 비난과 오해도 다 수용하기로 결정을 했다, 결심을 했다, 그런 이야기, 결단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그에게 믿음을 주시고 성령이 그의 마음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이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마리아 같은 믿음을 가지고 성령이 함께하면 어떤 일도 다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신앙이 필요해요. 마리아는 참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사람 하나는 잘 고르신 것 같아요. 그리고 마리아와 약혼했던 요셉은 부창부수랄까요? 그 역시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했던 사람이에요. 마리아를 품에 안아보지도 못하고 임신을 했다는 사실이 전해졌을 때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결혼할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 자기에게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하늘이 무너졌을 거예요. 마리아에 대한 그 신뢰가 완전히 다 깨져버렸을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어서 요셉이 마리아를 조용히 놔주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잖아요. 그렇게 행동했던 요셉을 성경은 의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남의 실수, 허물, 부족함 가려주고 살아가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잖아요. 부부간에. 덮어주세요. 나는 얼마나 의롭게 살아서 너는 왜 이따위야? 이것밖에 못해. 비난할 때가 많잖아요. 비난하는 나는 얼마나 의롭고 잘 살고 있어요. 바르게 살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인간은 오십 보 백 보예요. 도토리 키재기예요. 거기서 거기에요. 뭘 내가 비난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사니 못 사니 그렇게 이야기하고 살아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살아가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원성결교회 모든 성도들은 요셉처럼 의로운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났잖아요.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 말에 사실 요셉이 이해가 됐겠어요? 우리 같으면 백 번 이해가 되겠어요? 그런데 이해를 했어요. 뭐 세상에 뭐 이런 일이 있어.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그러나 요셉은 그러질 않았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성탄은 이처럼 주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각오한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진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탄생을 보러 왔던, 경배하러 왔던 동방박사 세 사람 봐보세요. 그 페르시아에서 출발해가지고 유대 베들레헴까지 멀고 먼 길을 그렇게 순례하며 왔지 않습니까? 오늘 오는 그 길이 평탄하기만 않았을 거예요. 별일이 다 있었을 거예요. 산을 넘고 물을 건너고 추위와 더위와 싸워야 했고 사막을 통과해야 됐고 강도의 위협과 짐승들의 위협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이 땅에 만왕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온갖 희생을 다 각오하고 베들레헴까지 찾아왔어요. 이처럼 성탄은 어떤 사람들에게 임하는가? 희생을 각오할 줄 아는 사람, 희생한 사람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 축복의 현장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맞는 성탄, 앞으로 맞이할 성탄, 우리의 희생을 통해서 기쁜 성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늘의 찬란한 영광 보좌를 다 버리고 낮고 천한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가장 큰 희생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희생도 아니요. 가끔 가다가 그럴 때가 있어요. 내 인격을 모독시키는 말을 할 때, 행동을 할 때 막 속에서 불이 오를 때가 있잖아요. 저는 목회하면서 그런 것을 많이 겪었어요. 속으로 막 불이 날 때가 있잖아요. 아니, 내가 꼭 이야기를 듣고 내가 목회를 해야 되는가? 내가 이러려고 신학을 공부하고 내가 목회자가 되려고 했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요, 한편으로 되돌아보면 예수님은 나보다 더 심한 모멸감, 모욕, 아픔, 멸시, 천대를 다 받았죠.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침을 뱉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막대기로 예수님 머리를 후려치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예수님 그거 받을 때 한마디 말씀을 안 하셨어요. 마치 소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일체 신음소리를 내지 않으셨어요. 내가 그 현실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내가 당하는 아픔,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고 우리가 삶을 통해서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사건들을 예수님을 바라보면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그래서 교회마다 희생의 상징인 십자가를 걸고 있잖아요. 십자가를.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정말 희생할 일들이 참 많을 거예요. 그것을 다 이겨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탄을 맞는 우리에게 희생을 원하세요. 나는 이 성탄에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나요? 여러분은 성탄에 무엇을 드리려고 준비하고 계십니까? 평소에 책을 좀 읽는다고 좀 잘난 척하는 집사님이 목사님에게 책을 선물하면서 물었어요. 목사님, 요즘 이 책이 베스트셀러라고 그러는데요. 읽어보셨어요? 그랬더니 아니, 아직 안 읽어봤는데요. 아니, 아직도 안 읽었다고요? 나온 지 벌써 일 년이 다 넘었는데. 아, 이 책을 안 읽는 사람도 아직도 있네요. 목사님 큰일 났네요. 그렇게 물었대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다시 물었어요. 그러면 집사님, 욥기서를 읽어보셨어요? 아니, 아직 못 읽었는데. 아유, 그래요? 아직 그 책을 못 읽었다고요? 그 책이 나온 지 이천오백 년이나 훨씬 지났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책상 위에, 가방 속에, 자동차 안에 넣고 다니면 안 돼요. 넣고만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읽으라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서 내 말씀이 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동차 안에 갇혀있는 말씀, 가방 속에 갇혀있는 말씀, 탁자 위에 놓인 말씀, 갇혀져 있는 복음은 아무것도 능력도 없고 자랑거리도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건 다른 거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말씀대로 살아라. 여러분, 우리가 기도는 정말 번질나게 잘해요. 근데 정말 진짜 기도는 어떤 기도인 줄 아세요? 기도한 대로 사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하나님, A란 집사가 나를 힘들게 하는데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용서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찾아가서 손을 내미세요. 그러면 용서가 되는 거예요. 기도만 하고 하나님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래 놓고 선교비 하나도 내질 않는다면 기도한 거 아니에요. 기도. 기도는 실천이에요. 신앙은 실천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원성결교회 모든 성도들은 실천력을 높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기도하라. 기도하는 거예요. 서로 기도하라. 중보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이해하라. 이해하고 사는 거예요. 서로 용서하라. 용서의 손을 먼저 내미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성탄으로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쁜 성탄 되세요. 준비된 성탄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성탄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성탄을 진실된 마음으로 기다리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첫 번 성탄 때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했습니다. 성경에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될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희생하며 주 앞에 거룩한 제물로 날마다 드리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일주일 동안 대림절 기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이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기도하고 말씀 붙드는 시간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